오뚜기 카레 약간 매운맛이에요. 더 맛있고 잘 녹는 과립형 카레입니다. 오뚜기 카레는 열대지방의 천연 향신료 등으로 만들어 카레 본래의 맛과 향이 살아있는 정통 카레입니다. 감자, 당근, 양파 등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 준비해 둡니다. 냉동실에 있던 쇠고기를 해동시켰어요. 풍미가 좋은 버터와 쇠고기를 잘 볶아주세요. 집에 있는 재료들로만 준비를 해서 맛있는 카레를 만들 거예요. 카레는 특별한 솜씨가 없어도 누구나 다 만들 수가 있고 맛있기 때문에 제일 쉬운 요리라고 할 수 있어요. 카레를 좋아하는 우리 가족은 1kg 대용량으로 사다가 먹습니다. 대용량이라 사놓으면 한동안 든든하거든요. 카레의 강황이 건강에 좋다고 하네요. 오뚜기 카레 약간 매운맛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순한 맛은 너무 순한 것 같고 약간 매운맛이 입에 딱 맞더라고요. 고기와 딱딱한 야채를 먼저 잘 볶아줬어요. 물을 붓고 재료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끓입니다. 불을 약하게 한 후 오뚜기 카레를 조금씩 넣어 충분히 풀면서 끓인 다음 밥 위에 얹어내면 완성됩니다. 저는 식감이 좋게 양배추, 양파, 파프리카는 나중에 넣어줬어요. 반찬이 없어도 한 끼 해결. 반찬이 딱히 없을 때 가장 많이 요리해서 먹는 게 바로 카레가 아닐까요? 맛있는 카레라이스가 완성되었어요. 오뚜기 카레는 열대지방의 천연 향신료 등으로 만들어 카레 본래의 맛과 향이 살아있는 정통 카레입니다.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는 맛있는 요리 카레. 카레를 정말 좋아해요.